오늘 소개할 금쪽이는 환경 파괴범이 된 우리 금쪽이입니다. 금쪽이 부모님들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열일곱 살 금쪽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쪽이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금쪽이 소개 좀 부탁드려요.
저희 금쪽이는 다른 거 다 괜찮아요. 근데 금쪽이가 분리수거를 안 하거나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 지나가는 사람이 다칠 뻔한 적이 있어요.
음.
그럼 우리 금쪽이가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한번 볼까요? 아니지, 금쪽아. 이거는 여기고 뜯어서 플라스틱은 여기야.
아니, 쓰레기, 쓰레기지. 아, 잠깐만요.
안녕, 난 헬로키티야. 넌 이름이 뭐야?
음, 난 열일곱 살 금쪽이라고 해.
반가워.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 왜 쓰레기를 길에다가 버- 던져서 버려?
음, 그냥 손에 쥐고 있으면 거슬리니까.
길거리에 버린 쓰레기들을 주워서 분리수거 할 수 있지 않아?
할 수 있긴 한데, 굳이 쓰레기 가져가기 귀찮잖아. 근데 나도 바뀔 의향이 있어.
바꿀 수 있어?
당연하지.
아, 진짜 오늘 우리 동아리에서. 진짜? 이건 아니지. 분리수거 해야지.
어떻게 보셨어요?
금쪽이가 동아리 활동을 하며 환경보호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눈에 보이고
집에 와서도 본인이 나서서 분리수거를 돕더라고요. 음, 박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음, 우리 금쪽이의 미래가 참 기대됩니다.
이때까지 삼일 금족수였습니다.